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좀 편안한 풍경 영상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말이죠, 사뭇 기분 좋은 소식이 또 있었어요. 그 기분 좋은 소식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제 이 리플이 말이죠, 그 초창기의 애플사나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주식과 유사하다, 뭐 이런 걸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엊그제 이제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단순한 뭐 그런 소식 차원을 넘어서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제 분석과 이제 저의 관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중요하죠. 자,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 해외의 그 유명한 그 재테크 그 작가라고 그래요. 뭐 린다 존스라는 그 여자인데, 그 여자가 지금 이 리플의 지금 현재 상황이 그 세계 최고의 회사 애플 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지금 회사들의 초창기 모습과 완전히 똑같다라는 거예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제 전 세계 1위와 2위를 나란히 차지한 그런 기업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리플 XRP를 지금 사야 된다, 뭐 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아주 맥점을 아주 잘 봤어요. 지금 그 이 작가가 누구냐면요, 그 모건 스탠리 있죠. 세계 3대 금융투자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 모건 스탠리의 부사장을 지낸 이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투자에 대해서는 아주 빠꼼이죠. 그리고 이제 이 여자의 나이가 이제 나이를 좀 그 조회를 해봤더니 뭐 나이를 뭐 인터넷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더구만요. 그래서 이제 짐작을 해보니까 이 여자 나이가 약 한 60대쯤 될 것 같아요. 제 나이쯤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사진에 나오는 모습으로 보면 한 뭐 40대나 50대 초반 뭐 이렇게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뭐 요즘 사진은 믿을 수가 없죠. 뭐 10년, 15년 전 뭐 이런 <laughs> 사진들 갖다가 올려놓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사진만으로는 나이를 정확히 알 수가 없죠. 자, 그러나 이제 이 사람의 이력을 보면 얼추 나이가 이제 그 정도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뭐 모건 스탠리에서 이제 상당 기간 이제 부사장을 지낸 이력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투자 경험도 아주 충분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이고, 또 재테크에 대한 그런 책을 막 쓰면서 또 이제 많은 연구도 한 여자죠. 그러면서 또 이제 인생 경험도 있고요. 그러니까 똑똑한 여자 같아요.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 모건 스탠리의 이제 부사장을 지내고 그랬으면 이 전통 금융기관이죠, 모건 스탠리는. 그런데 이제 이 신생산업인 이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리플 XRP 이 여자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본 거예요. 앞으로 리플 XRP가 어떤 놀라운 상승을 하고 투자자들에게 어떤 놀라운 수익을 가져다 줄지를 이 투자 전문가인 이 여자가 아주 정확하게 봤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이제 리플 XRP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XRP, 리플 XRP를 보유를 하는 것은 이 시대 최고의 현명한 투자 전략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앞으로 이제 2025년까지 약 14조 5천억 달러 정도의 그런 자금이 이 디지털 자산, 그러니까 이제 주로 암호화폐 시장을 일컫죠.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이제 그 돈이 유입될 잠재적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오랜 세월을 이제 투자의 전문가로 그러니까 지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아주 이제 꿰뚫어 본 것이죠. 나는 이 여자의 말들이 믿을만 하다고 봐요. 왜냐면 말이죠. 지금 이 여자가 뭐 여자라고 말해서 뭐 그런데 이 여자 이름이 이제 린다 존스예요. 이 린다 존스가 지금 현직에 있는 사람 같으면 그 말을 한 자락 깔고 들어야 할지도 몰라요. 왜냐면 자기들이 이제 돈 벌으려고 업무적으로 이제 처세하느라고 하는 그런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 현직에서 이제 은퇴를 하고 일을 그만두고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상당히 그 사심 없이 하는 얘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말이죠. 어떤 뭐 그 정치적 사안이든 뭐든 경제적 사안이든 현직에 있는 사람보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부나 기업에 이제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이 현직에 있을 때 말하는 것보다는 그 일을 이제 그만두고 나서 이제 전직의 한 인사로서 이제 이렇게 말할 때는 상당히 신빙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이죠. 발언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그 실체를 좀 까발리면서 얘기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전직 인사들은요. 현직 인사들은 근데 그렇게 못해요. 자기 밥줄이 <laughs> 달려있고 또 뭐 여기저기 이제 견제를 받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말이죠. 이 린다 존스는 말입니다. 그 리플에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신들은 틀리지 않았다. 당신들은 이 돈을 버는, 큰 돈을 버는 이 완전 초창기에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만약에 당신들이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주식처럼 그렇게 엄청나게 그 성장할 그런 주식을 당신들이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그런 주식을 초창기에 뭐 샀다 팔았다 할 것인가? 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어요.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린다 존스의 관점은 지금 이 리플 XRP가 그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초창기 모습과 똑같은데, 그러니까 나중에 애플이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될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불과 몇 푼 때문에 사고 팔고 뭐 그런 행동을 할 것이냐는 얘기죠. 굉장히 지금 예리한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제 관점과 똑같아요. 이 여자의 관점이. 오랜만에 제가 지금 동료를 만난 것 같아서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상당히 이제 예리하게 이 리플의 전망을 아주 잘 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바로 지금이 이제 리플의 구입 적기이고 이 리플 XRP를 지금 매입하지 않으면 크게 후회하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강력하게 주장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린다 존스는 이 리플 XRP가 완전히 엄청나게 크게 할인된 가격에 지금 팔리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이 여자가 한 이 얘기가 제가 늘상 여러분들에게 이제 주장하던 그 얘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지금 했어요. 전 처음 봤어요. 저랑 똑같은 마인드로 그런 투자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동안. 자, 뭐라고 했냐면요. 그러니까 엊그제 트위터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 투자를 하면서 완벽하게 낮은 가격, 완벽하게 낮은 매수 포인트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다. 결단력 있게 행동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가격이 상당히 이제 할인 가격에 싸게 판매될 때, 그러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는 너무 바닥을 추구하지 말고 어느 정도 떨어져서 이제 바닥이다 싶으면 그냥 무릎에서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지금 이 여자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늘상 주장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말이죠, 완전한 바닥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두려움 때문에 매입을 못하죠. 그 자기가 사고 나서 더 떨어지면 아이고 하고 이제 후회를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완벽주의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투자를 하려다 보면 이제 좋은 타임을 놓치고 나서 나중에 크게 후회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더 싸게 사기는커녕 나중에 훨씬 더 비싸게 산다는 그런 얘기예요. 제가 그런 얘기 이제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린다 존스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방금 제가 먼저 말씀드린 거기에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가 위험이 가장 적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린다 존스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렇다. 그래서 어떻다는 거냐? 2년 뒤에, 아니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뒤에 이 리플 XRP의 가격은 지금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을 것이다. 근데 대체 무엇을 기다리느냐 라고 말했어요. 지금 이 린다 존스는 말이죠, 이 투자 방법을 아주 정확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저가에 잡아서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내고 인생을 바꾸는 그 방법을 아주 지금 정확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늘 그걸 주장하고 있죠. 저랑 마인드가 아주 정확하게 비슷해요. 그러면 이 린다 존스라는 작가가 말이죠, 트위터에서 이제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 리플 XRP를 지금 저가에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죠. 지금 이 린다 존스라는 이 작가는 말이죠, 지금 SEC와 리플 간의 그 항소 사건이 있죠. 소송 사건. 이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지 않죠. 당연히 뭐 눈과 귀가 있으면 뭐 그래도 경제 전문가인데 그걸 모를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리플 XRP가 엄청나게 이제 할인된 가격에 거래되고 있고 그 매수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죠. 자, 그러면 말입니다. 이 린다 존스가 이 리플 XRP 매수를 주장하는 것 말고 또 한 가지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확 다 벗어버려라 라는 메시지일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린다 존스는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하면서 그동안의 그 틀에 박힌 생각들, 그러니까 돈을 벌지 못하고 매번 돈을 잃게 만드는 그 구태의연한 습관들, 그 잘못된 습관들을 당장 죄다 벗어버리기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 구태의연한 습관들, 잘못된 습관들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굉장히 싸져서 완전히 바닥 가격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더 바닥 가격을 노리고 있다가 기회를 놓치는 거, 그런 거죠. 그리고 또 그렇게 이제 싼 가격에서 샀는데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굉장히 불안해하고 낙심하고 뭐 그러는 습관들이요. 그런 게 있고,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시장 분위기에 번번이 휘둘리는 거, 뭐 그런 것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린다 존스 이 작가는 말이죠, 지금 SEC와 리플 간의 이제 소송 사안이, 항소 사건이 지금 남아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적극적으로 이제 리플 매수를 권하고 있죠.
자, 그런 모습들을 눈여겨봐야 돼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시장의 선동질에 당하지 않고 있는 진정한 투자 성공자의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말이죠, 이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크고 작은 이제 불안한 소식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